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쇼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요, 보시면 이렇게 쿠팡에서 큐브를 사진 않았습니다. 오늘 큐브 언박싱은 아니고요. 쿠팡에서 큐브 살 리가 없죠. 자, 오늘은 제가 학용품이 좀 필요해가지고 네, 쿠팡에서 시킨 학용품을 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쿠팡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오더라고요. 역시 로켓 배송. 어제 밤 늦게 시켰는데 오늘 왔어요. 예. 일단 그럼 뜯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개인정보가 뒤에 있기 때문에 그만 뜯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으차. 일단 뭐 주문했냐면, 네, 일단 이렇게 왔고요. 일단 뭐 주문했냐면, 제가 일단은 샤프랑 그 다음에 샤프 2개 일단, 그 다음에 <coughs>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다음 샤프 2개, 그 다음 필통 하나, 그 다음에 색연필 36가지 색 들어있는 그거 주문했습니다. 자, 일단 보도록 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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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다 넣어서 주네요. 자, 일단 여기 샤프랑, 그 다음에 제가 필통. 오, 야, 역시 이게 그나마 제일 좋고 싼 거예요. 근데 이거 세 가지 사는데, 이 색연필, 이거 색연필, 이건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는 문방구에서 많이 파는 색연필이죠. 네. 이건 일단 근데 이렇게 세 개만 해도 26,000원인가 들었어요. 네, 학용품 많이 비싸더라고요. 특히 샤프가 좀 비쌉니다. 네. 근데 그렇게 제가 샤프나 학용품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일단 쓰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자, 샤프를 몰라도 많은 사람들이 써보고 난 느낌 댓글을 보고 산 거기 때문에 예. 일단 이거 뭐냐 이게 그 필통부터. 자, 필통이 너무 없어가지고 필통을 먼저 사기로 했는데 필통을 사는 김에 또 다른 학용품도 살까 해서 샀습니다. 자, 일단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필통이 와 있네요. 이거 색깔이 뭐였더라? 이거 블루가 아니었는데 그레이인가? 어쨌든 자, 일단 보시면 여기 마크가 있고요.
<clears throat> 제가 영어를 잘 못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지퍼를 이렇게 열어서, 오, 이런 식으로. 아, 여기도 역시 가득 차 있네요. 보시면 여기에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다 샤프를 넣거나 연필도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공간이 더 많습니다. 여기 공간이, 여기는 지우개 넣거나 지우개나 아니면 샤프 심통 그런 것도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색연필 아니면 네, 또 다른 지우개나 아니면 또 다른 네, 연필이나 그런 같은 걸 넣을 수 있고요. 뒤에도 있기 때문에 뒤에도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교통카드나? 아니, 뭐래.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열 수 있게 되네요. 솜이 굉장히 이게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요. 여기는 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4개나 됩니다. 4개. 와, 진짜 많네요. 일단은 뭐 제가 솔직히 그냥 보통 필통만 해도 필요했었는데 뭐 네, 나쁘진 않네요. 이 필통 굉장히 오래 써야 되기 때문에 정말 오래 써야 돼요, 이거. 네, 일단은 큰 돈 들여서 산 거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색연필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 색연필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색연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36가지 색깔이 들어있고요. 네, 바로 이 연필, 이게 정말 네, 잘 칠해지죠? 잘 칠해지고 정말 쓰기 쉬운 그런 제품인데, 이게 얼마였더라? 이게 한 10,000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몰라. 어쨌든 뜯어보자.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네, 저도 이제 중학생이잖아요. 네, 전 초등학생이 아니라 중학생이기 때문에 네, 중학생은 원래 시간이 많이 없는 그런 시기예요. 맞나? 네. 자, 일단은 뜯어봤을 때 이렇게 박스가 이런 식으로 놓여 있습니다. 이 박스 뜯으면 이렇게 박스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어쨌든 이걸 뜯으면 이런 식으로 색연필 네, 관이 놓여 있습니다. 여기 푸시해서 뜯으라는데 네, 아, 역시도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또다시 뜯으라고 되어 있네요. 뜯어보죠. 이것도 많이 써야 돼요. 이것도 굉장히 오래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은 다 오래 써야 됩니다. 예. 네, 뜯죠? 어차피 좀 이따 떼면 되니까. 자, 근데 이게 지금 영상이 지금 카메라가 너무 아래로 내려가 있지가 않아서 제가 좀 찍기가 힘드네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
오, 열. 자, 그 다음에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떤 색깔이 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제가 이게 색깔들이 36개의 색깔들이 여기 다 놓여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게 하얀색부터 노란색, 빨주노초 파란보 이런 식으로 놓여 있습니다. 아, 네, 나쁘지 않아요. 색연필 역시 좋은 거 하나 생겼네요. 솔직히 48가지도 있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36가지만 네, 사자라는 생각으로, 어차피 이것만 있어도 네, 충분히 그림은 그릴 수 있고 미술 시간에도 네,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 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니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그냥 색연필 샀다 이 느낌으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예, 가격표 안 주나? 가격표를 안 주네요. 이게 닫히는 게 조금, 네, 잘 안 닫히네요. 이게 지금 닫히는 게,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게 있죠. 역시 샤프입니다. 제가 샤프가 필요해서 샤프를 샀는데, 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바로 나오네. 어? 어? What? What? 이거 세 개나 주나? 아, 왜 가격표를 안 줘? 잠깐만요. 에이, 쿠팡 나쁜 놈들. <laughs> 아니, 죄송해요. 아, 이게 제가 한 개만 시키려고 했는데, 아, 이게 두 개나 주나봐요. 네. 돈은 그대로 먹고. 자, 보시면 일단 제가 시킨, 네, 샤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에는 샤프가 두 개 들어있고요. 각자 하나씩 샤프가 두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이렇게 눌러서 샤프가 하는 게 아닌 여기를 눌러서 하는 샤프입니다. 자, 한번 써봐야 되는데 제가 직접 한번, 네, 용지를 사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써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잠깐만. 달력을 좀 사용해야 되겠군. 자, 그럼 직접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그리고, 아, 네, 글씨가 제가 글씨를 잘 못 씁니다. 예. 일단은, 오, 네, 너무 소리 들려요? 이게 좀, 네, 달력에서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굉장히 경쾌하네요.
네. 자, 글씨를 잘 못 써요. 네, 여러분들. 제가 글씨 때문에 엄마한테 많이 혼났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일단은 이런 식으로 써지는, 네, 샤프 3개가 이런 식으로 배달이 됐네요. 네, 일단 한 개만 온 줄 알았는데 3개씩 나와서, 네, 참. 어쨌든 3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좀 다르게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네, 이렇게 3개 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제 기대작인 샤프입니다. 이게 뭐냐면, 네, 이게 잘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네, 이것도 그냥 샤프인데, 이게 루크, 이게 보시면, 잠깐만요. 이게 보이시나요? 자, 보시면 여기 루크라고 돼 있죠? 잠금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네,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잠금. 이게 보시면 이게 틱 소리가 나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기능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 이게 흔들면 나오는 건가? 어쨌든, 그런 것 같은데? 잠깐만. 아, 흔들면 나오네요, 여러분들. 이게 흔들면 나오고, 이렇게 잠금을 하면, 이렇게 흔들면 나오지가 않습니다. 오. 이게 다시 풀고 흔들면 이런 식으로 샤프가 나옵니다. 봐봐요. 흔들겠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샤프가 나오죠. 오, 네, 나쁘지 않네요. 역시. 네, 이렇게 특이한 샤프네요. 이렇게 루크에서 잠글 수도 있고. 자, 한번 그럼 써보는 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제가 여기 눕혀서 써볼게요. 자, 멀리서 눕혀서 써볼게요. 자, 오, 좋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네, 이거 뭐 샤프가 다 똑같죠? 예. <laughs> 솔직히 그립감은 비슷하고, 그리고 일단, 예, 굉장히 부드럽네요. 예, 좋은 샤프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6,000원 정도 하는 샤프입니다. 네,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요.
그리고 일단 제가 시킨 샤프는 모두 0.5입니다. 0.5. 네. 0.5 샤프고요. 샤프심을 사려고 했는데 그게 사면은 배송료가 추가되기 때문에 그냥 배송료 없이 샀습니다. 자, 일단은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 제가 큐브를 방송 안 하고 이렇게 학용품을 찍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실망했을 수가 있는데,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샤프 하나 어디 갔어? 샤프 어디 갔지? 어쨌든 자 이렇게 샤프 이렇게 네, 보관해서 잘 써보도록 하겠고요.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학용품으로 색다른 언박싱을 해본 네, 우리의 돌아온 쇼크, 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조회수 1만 넘은 그 영상이 네, 실화가 많은데 너무 눌러주지 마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쇼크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